はい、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바닷마을 다이어리 대사로 여러분께 일본어 관련 정보 알려드리는 동영상 스물네 번째인데요. 부제목은 가족의 유대감, 냄새. 냄새가 어떻게 가족의 유대감을 형성하는지 대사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고, 앞에서 음식에 대한 것도 나왔었죠. 우리나라가 이제 가족이란 말 말고 식구라는 말이 있어요. 같이 먹는 사람들, 한 지붕 아래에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그 밥 먹는 것으로도 서로의 이렇게 정이 쌓이는 그런 단어 식구가 있잖아요. 일본의 그 유대감이라는 단어를 어, 이 동영상에서 한번 몇 번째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예, 키즈나라고 합니다. 요렇게 가키쿠케코 다찌뜨테또가 이렇게 단어의 앞에 나오면은 타그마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즈나라고 하거든요. 보통 일본 사람들. 근데 제가 키즈나라고 하는 거는 어, 일부러 이 특히 한국 사람들이 이 니고리가 붙은 단어들, 금방 말씀드린 가행하고 타행의 그 단어들을 헷갈려 해요. 그래서 일부러 키즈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통은 기즈나라고 해요. 유대관계, 예. 아주 끈끈한 정. 血がつながってな、つながっているわけでもないのに、なんかそういう絆がある。そういうところをこ、この映画を監督していた是枝監督、最、えっと、今年の、えっと、国際映画祭でちゃんと最優秀を、えー、受賞したことがあるんですよね。受賞じゃなくて受賞したことがあるんですよね。 어, 지금 말씀드린 이 영화를 만드신 분이, 그러니까 피가 섞이지 않았어도, 여기는 비록 이 네 자매는 예, 기본적으로 피가 섞여 있지만, 피가 섞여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족의 어떤 유대감을 그 이야기한 영화로 어, 최근에 국제영화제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죠. 어, 황금종려상, 칸 영화제에서. 그러니까 어, 이 유대감이라는 게 굉장히 사람들을 이렇게 끈끈하게 서로 이렇게 꽉 잡아끄는 어떤 그런 매력이 있고, 그것이 또 사람 살아가는 재미가 아닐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냄새가 유대감과 연관이 짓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시노하고 어, 사치하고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예. お願いしますよ. 下が使えてるんだから 라고 말합니다. 어, 요 단어가 어떻게 한자가 使える로 연결이 될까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요, 어, 버틸 지자라고, 지탱할 지자라고 얘기하는 이 지자는 보통은 支える, 예, 에서 많이 사용되는 한자예요. 그러나 여기에서는 使える로도 사용이 됩니다. 요렇게. 支える는 지탱하다. 그리고 밑에 나온 使える는 버티다 라는 뜻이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시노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언니가 잘 시집 가야, 예, 밑에 있는 나나, 어, 치카나 또는 스즈도 잘 간다. 그런 의미가 어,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결혼도 하기 전에 엄마 되는 거 아니냐고 남자친구 때문에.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하고 같이 미국 가자 그 얘기가 나와서 그 갑자기 결혼 얘기도 아니고 미국의 남자친구하고 같이 간다는 그 얘기가 나오니까 결혼도 못하고 그냥 동거인으로 그 미국에 같이 가는 거 아닌가. 그리고 너 가는 거, 언니 가는 거 음, 걱정하지 말아라. 집은 우리가 지킨다. 언니의 부담을 덜어주려고 언니한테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요시노가 약간 좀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어, 말을 또 했습니다. 근데 사치가 요 마지막 말은 이제 담아두, 어, 이렇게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앞에 얘기 언니한테 쑥스러우면서도 이런저런 얘기 했던 거 그런 거 이제 そういうことはさ 그런 일은 말이야. シラフの時に言いなさいよ. シラフ라는 요 단어는 어, 스가호라고 읽질 않고 음, シラフ 그러니까 맨정신, 술 먹지 않은 상태의 의미를 갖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술 먹지 않았을 때 言いなさい 말해라 하니까 요시노가 쑥스러우면서 말합니다. こんなこと酒飲まずに言えるわけないじゃないよ 라고 웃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걸 예, 술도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말할 수 없잖아. 예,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됐어요. 사치가 사치 仏壇の前に正座して手を合わせる。スズも同じくする. 사치가 불단 앞에서 정좌하고, 이 정좌는 무릎 꿇고 앉는 게 일본인들한테는 정좌입니다. 手を合わせる 합장합니다. 스즈도 같이 하죠. 이렇게 어, 일본의 보통 가정집에서 이런 불단들이 있어요.
뭐 현대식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예, 불단을 이렇게 따로 마련을 해, 하, 해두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치가 먼저 어, 저, 불단 앞에서 이렇게 정좌를 하니까 그 정좌를 하는 것은 할머니 할아버지를 기리기 위한 거예요. 지금 사치의 마음은 어, 엄마 아빠 대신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키워주셨으니까 어, 물론 이제 사치가 장녀기 때문에 마음 고생은 컸어도 그래도 그 할머니의 정이 굉장히 깊어요. 이 네 자매가 다. 스즈는 이제 언니들한테 예, 배워서 더 이제 또 그 할머니 뵙지도 못했던 그 할머니에 대한 정이 또 어, 샘솟고 있고요. 그 합장하고 있을 때 스즈가 나타나니까 스즈 보고 응? 합니다. 그랬더니 스즈가 응, 예, 응? 하는 거, 어? 뭐? 예, 의미고, 응, 그, 아니, 예, 특별한 거 아니에요. 하니까 손을 이렇게, 이렇게 오라고 가르칩니다. 그거는 우리나라하고 비슷해요. 손을 이렇게 부르는 거. 네. 이렇게 스즈도 옆에 앉아서 같이 이제 手を合わせ로 같이 하죠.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사치가 스즈 교.